왜? 어디 다친 거야?
칼바크님은 이제 가셨어.
누나, 기운을 내세요.
괜찮아. 나는 주저앉아 있지는 않겠어. 내가 칼바크님의 유지를 이을 거야. 너도 가서 네가 할 수 있는 일을 해. 칼바크님을 위해서.
네, 걱정 마세요, 누나. 누나 곁에는 제가 있을 거예요.
잘 좀 싸워봐. 다치지 말고.
찾아와줘서 고마워. 어서 와. 칼바크 덕분에 레비아를 확보할 수 있었어. 레비아의 상태를 확인해봤는데 체력과 위상력을 많이 소모하긴 했지만 그 밖에 문제는 없어 보여. 좀 쉬다 보면 나아질 거야. 정말 잘해줬어. 레비아를 구했구나.
아니에요. 레비아를 구한 건 제가 아니에요. 레비아를 구한 건 칼바크 아저씨였어요.
칼바크는 자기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세상을 구하려 했던 거야. 비록 방법이 크게 잘못되긴 했지만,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그는 우리 편이었어. 좀 더 빨리 그와 같은 편이 되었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.
정말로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하지만 슬퍼하지는 않을 거예요. 저는 싸울 거예요. 칼바크 아저씨한테 진 은혜를 갚는 건 그 길뿐이니까요.
응, 함께 싸우자. 이제 레비아를 구했고 카밀라의 힘도 떨어뜨렸으니 더 이상 거리낄 건 없어. 카밀라를 쓰러뜨리자. 쇼그를 찾아가서 브리핑을 들어봐. 그럼 또 보자.